오늘 성가대 찬양은 너무 신나는 것 같아요. 교회 분위기가 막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성가대 찬양 때문에. 이제 제가 설교하면서 다시 분위기를 우울하게 만들 수 있는데, 네. 여러분, 제가 신앙의 기본기라는 주제로 시리즈 설교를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예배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또 하나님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종교개혁 이후에 17세기 중반에 영국 웨스트민스터라는 한 도시에요. 당시에 있었던 최고의 신학자와 또 목회자들이 이렇게 모여듭니다. 이들이 모인 이유가 있었는데요. 이들이 모인 이유는 이 당시 교회들이 다 함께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동일한 신앙 고백서를 만들고자 이렇게 모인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배경이 있는 것이요. 그때 로마 카톨릭이 갖추고 있는 이제 어떤 잘못된 가르침들이 있었고, 또 부패성이 있었고, 또한 이단 사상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더 배격하자라는 어떤 차원에서 또 교회 안에 정말로 이 올바른 성경적인 신앙관을 세워나가고 또 신앙 고백을 정립하고자 이렇게 모여서 신앙 고백서를 만들었는데요. 이들이 몇 년간 회의하고 연구하면서 이렇게 만든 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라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웨스트민스터 요리 문답을 보면요, 이 고백서에서는 정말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본질적인 어떤 믿음의 교리들이 이 가운데 함축되어서 나와 있는 것인데요. 여러분, 그래서 그 이후로도 한 300년 가까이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이 이 웨스트민스터 이 요리문답을 가지고 또 예배를 인도하기도 하고 또 신앙 어떤 교육을 하는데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을 보면요, 가장 처음에 나오는 제1항에 여러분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요, 여러분 인생의 목적이라는 제목하에 이게 질문과 답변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질문이 있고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답변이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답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여러분, 그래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무엇이냐 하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으로 읽은 이사야서 43장 21절 말씀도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이 말씀 다시 한 번만 또 읽어볼까요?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은 그 첫 번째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겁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거나 찬송하는 것이 뭐 여러 가지 다른 의미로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요, 뭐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고 전도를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어떤 봉사를 하고 여러 가지들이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 그 중에서 정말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말 그대로, 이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것 그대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여러분, 그 행위가 바로 그 가장 본질적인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찬송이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를 보면요, 야다라고 하는데요. 이 야다라는 단어의 의미 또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것, 그러니까 곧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주일에 교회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누었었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런 이야기를 나눴는데, 여러분, 그런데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은 무엇인가? 여러분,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 또한 가장 제일 되는 목적은 다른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여기에 우리의 가장 큰 존재의 목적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영성작가로 이제 유명한 리차드 포스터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분 또한 이제 이야기한 것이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정하신 우선순위는 예배가 첫째이고 섬김은 둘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 주일마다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함께 드리는 예배를 너무너무나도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보니까요, 성경을 보면은 성경의 많은 모든 인물들이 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하나님, 돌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회당을 찾아서 하나님을 예배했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공동체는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어떤 국가적인 요소를 갖추어 나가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이었죠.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그 나라를 보면은 그 이스라엘의 그 진영 가운데 정중앙에 만들었던 것이 바로 성막이었던 것이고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예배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예배 공동체라는 것이죠. 그 제사, 그리고 그 성막 안에서 매일같이 제사를 드렸습니다. 매일같이 제사를 드립니다. 그 가운데서 항상 예배를 드리는 그런 예배 공동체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초대교회는 어땠을까요? 초대교회 또한요, 여러분, 초대교회 또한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기 힘쓰는 그런 예배 공동체였는데요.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이제 제자들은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이제 기념하기 위해서 주일에 예수님께서 주일에 이제 부활을 하셨으니까 그걸 기념하고자 이제 주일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했죠. 거기서 이제 우리 기독교의 어떤 이 주일 예배가 유래된 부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다고 초대교회가 주일에만 모였던 것은 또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이 초대교회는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시시때때로 모였었고 항상 이제 기회가 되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나누고 또 애찬을 나누고 이랬었는데요. 그 이야기가 사도행전에 너무나 잘 나와 있는데, 우리가 사도행전 2장 46절부터 47절까지 말씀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렇게 초대교회도요, 너무나 그 분명한 예배 공동체로 모였던 거예요. 날마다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예배 공동체였죠. 여러분, 제가 전에 중국 단기 선교를 갔던 적이 있었는데요. 중국을 가니까요, 중국 크리스찬들도 그렇게 날마다 교회에 모이더라고요. 날마다 교회, 매일같이 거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 듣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같이 밥을 먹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봤었는데요. 여러분, 우리 노스쇼어 한인교회에게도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너무나 중요시하는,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 중심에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초대교회처럼 매일같이 모이기는 이제 상황상 어려울 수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또 주일 예배 드리고 또 가정에서 또 예배 드리고 또 셀에서 예배 드리고 이러면서 좀 예배를 너무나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예배 공동체로 더욱더 성장해 갔으면 좋겠는 마음인데요. 여러분, 그런데 예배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일까? 예배란 무엇인가 좀 말씀드리면요. 여러분, 예배란, 이 예배의 예배라는 단어의 어떤 사전적인 의미를 보면은 신과 같은 초월적인 존재 앞에 경배하는 의식이다라고 나와 있고요. 또한 신학적인 의미를 좀 보니까요, 이렇게 정의하는데요. 예배란 최상의 존재이신 하나님께 최고의 존경과 경의와 경배와 찬양과 영광을 드리기 위한 행위와 의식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그 예배라는 뜻의 히브리어 그 단어 중에 사가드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사가드라는 단어는, 이 단어의 원뜻은 뭐냐면은 납작 엎드리다라는 뜻 또한 가지고 있다라고 하죠. 여러분, 과거 조선시대에 보면은 왕이 이렇게 행차하면요, 모든 백성들이 그 하던 것을 다 멈추고 그 자리에서 납작 엎드리잖아요. 그렇죠? 안 엎드리면은 큰일 나는 거죠. 무엄하도다 그러면서 난리가 나는데, 그게 예배라는 거예요. 그게 엎드리는 거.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배의 본질적인 행위는 무엇이냐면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최고의 경배와 찬양을 드리는 게 여러분 바로 예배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예배의 모습은 어떨까요? 우리의 예배의 모습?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있습니까? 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최고의 경배와 찬양을 드리고 있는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지, 네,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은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착각을 할 때가 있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 다 잘 예배 드리지만 그냥 때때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요, 여러분, 예배가 영어로 서비스라고 하는데요. 그렇죠? 서비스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서비스가 아니고 우리 자신이 섬김을 받는 서비스로 우리가 오해하고 착각할 때가 있지 않은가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때로는 어떤 분들은 이러는 것 같아요. 예배 봉사자들이 제대로 안 하면 화가 나고, 또 성가대가 찬양을 너무나 못해요 이러면은 막 컴플레인하고, 성가대가 어떻게 찬양을 저런 식으로 하냐 그러고, 파워포인트가 제때제때 안 넘어가면은 막 화가 나고요. 목회자가 설교 제대로 못하면은, 여러분 화내지 마십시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화가 나고. 왜요? 왜 화가 납니까? 내가 제대로 된 서비스를 못 받고 있다고 생각해서. 그쵸? 내가 제대로 된 서비스를 못 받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예배는 우리가 받는 서비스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서비스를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성가대의 찬양도 너무나 중요하고 어떤 봉사자들의 봉사도 너무나 중요하고 설교도 당연히 너무나 중요하지만, 여러분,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성가대의 찬양보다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양이, 우리 각자가 올려드리는 찬양이 훨씬 더 중요하고요. 목회자의 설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기도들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렇지는 않지만요, 우리가 성가대 탓, 목회자 탓 이런 거 하기 전에 여러분 예배 가운데 내가 정말 하나님께 온전한 찬양을 드리고 있는지, 하나님께 온전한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지, 여러분 그거에 더 신경 쓰고 그것 때문에 화가 나야 되는 거죠. 아, 나는 왜 이렇게 찬양을 제대로 못할까? 이것 때문에 우리 안에 어떤 솟아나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어떤 마음과 자세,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예배 가운데 나오고 있는지, 여러분 정말 이게 우리의 본질인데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우리의 예배를 올려드리고 있는지 좀 우리가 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혹시라도 그냥 편하게 앉아서 구경꾼의 모습으로, 관람자의 모습으로 그냥 있다 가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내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습 가운데 나아가는지 우리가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물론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잘 모르는 상태라면요, 여러분 아직까지는 예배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나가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했고 또 믿음으로 살기로 결단한 사람이라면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나가야 되고요. 여러분 헌금도 그렇죠. 헌금도 정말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 여러분 그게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실은요, 저는요 개인적으로는 우리 교회가 좀 더 우리 그 주일 예배 가운데 찬양도 더 많이 했으면 좋겠는 마음들도 있고요. 또 기도도 요즘 지금은 이제 설교 이후에 한 두 번 정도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전후에도 기도도 더 충분히 하고 이런 마음들이 좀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게 좀 더 이상적인 어떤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여러분, 그런데 다만 이제 그 저희 교회가, 제가 이제 저희 교회를 아직 잘 모르고 우리 성도님들도 잘 모르고 또 이제 저희 담임 목회직도 이제 처음 하는 거니까 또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고 해서 함부로 하지 말아야지 이런 마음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잘 상의하면서 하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예배의 본질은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시간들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마음을 담은 그런 찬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만 이야기하면요, 예배가 마치 오로지 하나님만을 위한 것으로 우리가 착각할 수도 있는데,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실상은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엄밀히 이야기하면은 하나님만을 위한 거라기보다요, 온전히 우리들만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들만을 위한 것.
여러분, 왜냐하면요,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정말로 유익을 얻는 것은 우리 자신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상당히 재미있는 사실인 것이요. 예배는 우리가 드릴 때 오직 하나님만 위해서 드리잖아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영광 받으소서 이러면서 드리는 게 예배인데, 여러분 그런데 결과적으로 유익을 얻는 것은 우리 자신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예배인데 예배를 통해서 정말로 영화로워지는 것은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하나님은 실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거나 예배하지 말거나 않거나 여러분 그것과 상관없이 이미 영화로우신 분이고 이미 영광스러우신 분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무언가 하나님께 해드리지 않아도 이미 완전하신 분이에요. 이미 영광을 받으신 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무언가 부족해서 우리에게 예배를 요구하고 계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를 요구하신 진짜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있게 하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려고 그래서 예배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를 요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라는 것이요, 예배의 또 다른 정의를 좀 말씀드리면요, 예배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의 방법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게 개인으로든 공동체로든 하나님과 관계하는 방법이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부모를 대하는 방법이 다르고요, 또 학생이 선생님을 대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서로를 대하는 방법이 상대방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대하는 방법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법이 다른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예를 들어서 왕이 만약에 신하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야, 나 너가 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서 너가 나랑 친구처럼 나 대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했다고 봐요. 근데 그 말을 신하가 곧이곧대로 듣고 막 왕의 엉덩이를 막 쥐어차버리고 <laughs> 네, 뭐 헤드락을 걸고, 여러분 만약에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관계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을 대하는데 부모님을 친구처럼 대할 수 없는 거고요. 친구처럼 비슷하게 대할 수는 있어도 정말 친구로 대할 수는 없는 거고요. 그렇죠? 우리가 선생님을 대할 때 무슨 뭐 동생을 대할 수 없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대할 때 하나님을 대하는 방법이 있는 것이고 그게 예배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바람직한 방법으로 우리가 서로를 대할 때 그 관계가 건강해지고 우리가 친밀한 어떤 관계 가운데 들어가게 되듯이, 여러분, 우리가 바람직한 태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밀하게 다가오시는 것이죠.
여러분, 마치 우리가 대통령을 대할 때 대통령을 대하는 바람직한 방법과 태도가 있어야지 대통령을 만날 수 있는 것처럼 정말 올바른 태도로 하나님을 예배하면요, 하나님의 임재를 그 가운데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시는 것이죠. 여러분, 대표적인 예가 모세의 어떤 예배였는데요. 우리가 출애굽기 40장 33절과 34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여러분, 이 말씀은 성막을 짓기를 다 마친 이후에 성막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셨다는 건데요. 이 앞을 보면요, 39장 정도부터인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야기가 있는데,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이 이야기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40장 가면요, 한 19절 정도부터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이 이야기가 계속 반복적으로 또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이야기가 한 두 절에 한 번꼴로 이렇게 나오다가 그리고 이제 뒤에 마지막에 가서 하나님의 임재가 그 성막 가운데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 여기는 이제 제사법을 배우기 전인데요. 그 이후에 가서 또 이제 레위기의 말씀에 가면은 레위기 말씀 가운데 이 성막 안에서의 제사를 처음으로 이제 드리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데요. 레위기 9장 가니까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 제사법을 그대로 모두 이제 그대로 순종해서 제사를 다 드리고 나니까 거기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레위기 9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여러분, 이게 이 말씀이 우리가 얼마 전에 묵상했던 그 레위기 말씀인데요. 제사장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하면서 제사를 드리고 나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백성들이 여기서 소리 질렀다 그러는데요. 여러분, 이 영어로 보면요, shouted for joy 그래요. 기쁨으로 소리를 질렀다라는 거예요. 그게 너무나 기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니까 너무나 즐거웠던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성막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만들고 또 그대로 제사를 드렸다라는 여러분 그 의미는 무엇일까 하면요. 여러분, 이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했다라는 것이죠. 전심으로. 그 하나님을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하니까 하나님, 나 하나님을 정말 온전히 예배하고 싶어요. 이런 마음으로 하니까 그대로 순종하면서 하나하나 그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어떤 그대로 뭔가를 만들거나 뭐 어떤 제사를 드려야 되는 그런 것들은 없죠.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뭔가 이렇게 가르쳐 주신 대로 그렇게 예배를 그대로 해야 되고 이런 것은 없는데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그 모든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될 것들은 없는데, 여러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어떤 마음가짐은 동일해야 되는 거예요. 동일해야지. 그래서 전심으로 하나님 말씀에 어떤 순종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여러분 그렇게 예배하면서 나가면은 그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청년부 때 드렸던 예배가 기억이 났는데요. 이렇게 설교 준비하면서 기억이 났는데, 여러분, 제가 당시에 정말 너무나 어렵고 정말 아는 게 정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정말 열심으로 예배 드렸어요. 열정적으로 예배 드리고, 뭐 저뿐만 아니고 우리 청년들이 다 정말 열심히 예배 드리는 그런 분위기였는데, 여러분 항상 뭐 매주 그랬던 것은 아니겠지만 정말 그 가운데서 항상 하나님의 임재가 정말 깊이 경험이 됐고요. 정말 그러면서 그 가운데서 우리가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 얼마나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눈물을 흘리고 그랬던 기억들이 제 안에 있는데요. 여러분, 한 번은 제가 그 청년부 수련회 가서요. 정말 이렇게 많이 기억나는 그런 수련회가 있는데, 여러분 제가 임원이었어서 이렇게 함께 그 수련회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저녁에 집회 시간을 갖는데 제가 맨 뒤에 서갖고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를 했는데요. 순간 하나님의 어떤 임재가 제 마음 가운데 너무 뜨겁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 눈에, 제 마음 가운데 뭐가 느껴지냐면요. 앞에 이렇게 우리 청년들 다 같이 찬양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 이게 하나님의 나라구나 하는 마음들이 너무 이렇게 강하게 느껴지면서 막 눈물이 막 흘렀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막 그 가운데 막 고백했어요. 막 이렇게 기도하면서 고백했던 게, 하나님, 이게 하나님의 나라군요. 막, 이게 하나님의 나라군요. 이런 고백들이 막 나왔는데요.
여러분, 제가 그때 그 마음 가운데 느꼈던 게 그런 거예요. 여러분, 찬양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찬양이라는 게 하나님의 왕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는 거. 그렇죠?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게 찬양이거든요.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시고 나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나가는 게 찬양인데, 여러분, 그 가운데 우리 모든 청년들이 그렇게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가 느껴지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심이 너무나 뜨겁게 경험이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는 개개인마다 다를 수가 있겠죠. 좀 누군가는 뜨겁게 느껴지고 누군가는 잔잔하게 느껴지고, 누군가에게서는 어떤 신비한 체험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어떤 마음 가운데 느껴지는 어떤 따뜻한 어떤 그런 경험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 경험이 어떤 경험이든지 간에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정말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 가운데 나아간다면은 여러분, 그 가운데는 분명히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께 만지심이 있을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이 되면요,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가 또 한 주간 살아갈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나가게 되고, 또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힘이 나고요, 정말 신이 나고요, 정말 기쁨이 넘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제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좀 생각하게 되고 다짐하게 되는 것이요. 여러분, 교회의 기본기가 무엇인가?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 여러분, 우리 교회의 기본기는 무엇인가? 이 주일 예배 정말 제대로 드려야겠구나. 앞으로 좀 더 이 예배를 정말 하나님께 제대로 드리기 위해서 힘을 좀 내야겠구나. 노력해야겠구나. 힘써야겠구나. 여러분, 이런 생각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그래서 우리 노쇼 한인교회가 이 예배를 기본기로 삼고 우리 나아갈 때 정말로 정말 하나님 나라 가운데서 제대로 부흥하게 되는 여러분 그런 교회가 될 거라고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제대로 부흥하는 교회들 보면요, 그냥 외적으로나 그냥 부흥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교회들 말고 정말 참된 부흥을 하고 있는 교회들 보면요, 정말 이 예배가 다르더라고요. 예배가 달라요. 여러분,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또 한 책을 하나를 조금 이렇게 앞부분을 좀 봤는데, 그 교회도 정말 이 청년 교회인데 이 예배에 정말 열심을 내고 집중하고 정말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그런 예배를 드리니까 교회가 부흥하는 거예요. 교회가 부흥하면서 정말 사회를 변화시키고 정말 이웃을 변화시키고 하는 그런 진정한 교회의 역할을 해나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제 간절한 소망이 우리 노스쇼 한인교회 우리 모두가요, 정말 열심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것도 딱 한 시간. 그쵸? 딱 한 시간. 별로 긴 시간도 아니에요. 일주일 168시간 중에 딱 한 시간. 1년에 52번 예배 드리는데 적어도 이 시간만큼은 우리 성도님들 대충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정말로 열심히 온전한 마음으로 우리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가운데 기도 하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는